안녕하십니까. 문법과 독해를 동시에 해결하는 이건 어떻게 해석하지 시간입니다. 오늘은 예상 확신의 should와 가정의 양보 though, 그리고 lest should, so that should not 이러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문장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내용이 담긴 문장이 되겠습니다. 잠시 화면을 정지하시고 여러분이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서 먼저 해석과 분석을 하셨는데 어떠셨습니까? 붉은색으로 쓰여진 부분에서 혹시 어려움이 있지 않으셨는지 궁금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과 함께 한 문장씩 자세히 분석하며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문장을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장을 보시게 되면 He was looking at the dog 이런 3형식 문장이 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보고 있었다, 그 개를, 이렇게 돼 있죠. 과거 진행형이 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컴마가 오고 그 다음에 뒤에 컴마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것을 삽입이라고 하는데, 이 삽입이라고 하면 첫 번째 동격을 생각을 해서 관계대명사가 이끄는 문장 또는 또 그것이 분사구문이 되는 경우들도 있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할 것은 독립부사 또는 독립부사구 아니면 독립부사절, 이것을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독립부사절로 제가 이렇게 풀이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뭐뭐 하면서 이런 식으로 독립부사절로 지금 제가 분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why를 생략을 했고, 그 다음에 앞에 주어 he와 이 부사절에 있는 주어 he가 서로 같기 때문에 이 he를 생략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의 was는 본동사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시제가 과거가 되고 주절의 시제가 또 과거가 되고, 그래서 단순 분사 그 다음에 능동이기 때문에 이 was를 being으로 고쳐서 이 being을 생략하게 된 경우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것은 afraid는 이거는 동사가 아니라 형용사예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동사를 표시한 이유가 was라는 이 비동사와 afraid라는 형용사가 합쳐져서 하나의 동사처럼 쓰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동사라고 표시를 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무엇을 두려워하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이제 목적어가 to부정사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목적어로 쓰였기 때문에 이 to부정사는 명사적인 용법이 되겠죠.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을 두려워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시제가 과거였으니까 두려워 했다 이거죠. 그런데 여기 이제 while이 있어서 두려워하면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approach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다가가다 이거죠. him, 그에게. 여기서 him이라고 하는 것은 물론 여기서는 이 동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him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되겠죠. 그 다음에 for, 여기서 이제 for는 부사구가 되겠죠. 그래서 뭐뭐 때문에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컴마를 찍은 것은, 자, 여기서 컴마를 찍은 것은 요 to부정사 안에 있는 이 approach를 수식을 해주는 것이 아니라 이 afraid라는 것을 꾸며주는 그런 부사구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컴마를 찍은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두려움인데 여기서 fear라고 하는 것은 명사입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동격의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that 이하인 이 문장과 이 fear가 이제 같다는 얘기죠. 즉, 이 fear의 내용이 바로 이 뒤에 있는 이 that 이하의 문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동물, 여기서 그 동물이라고 하는 것은 개가 되겠죠. 그래서 개가 should show his teeth에서 뭡니까? 그 이빨을, 그 개의 이빨을 보여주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should가 문제가 돼요. 우리가 보통 should 하게 되면 뭐뭐 해야만 한다 이렇게 알고 있지만 여기서는 조동사의 여러 가지 의미 중에서 예상이나 어떠한 것을 확신하는 그러한 의미의 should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동영상을 보시면 should를 정리해 놓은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튜브 동영상을 꼭 참조하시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그 개가 그 이빨을 드러내 보일 거라는 두려움 때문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컴마가 왔어요. 이 컴마라고 하는 것은 또 마찬가지로 지금 여기 지금 부사절이 와 있는데 이 부사절은 요 지금 이 문장에 있는 이 동사, 즉 이것을 이 show를 갖다가 꾸며주는 그러한 부사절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 부사절의 주절이 The animal should show his teeth가 아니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것이 아니라 이 앞에 있는 문장, 즉 이것이 되겠죠. 이러한 것을 의미를 이것을 이제 주절로 삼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여러분들이 이제 막히셨을 텐데, 자, were it only. 자, 우리가 보통 이게 지금 의문문이 아닌데 지금 주어와 비동사가 도치가 돼 있어요. 우리가 도치라고 하는 것은 보통 부사가 주어 앞에 있을 때 도치가 되는데, 또 이번 경우에는 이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이렇게 생략이 돼 가지고 이렇게 도치가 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접속사를 생략을 하게 되면 분사 구문을 만들든지 아니면은 이렇게 도치를 시키든지 이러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특히 이제 if처럼 어떤 쓰이는 그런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생략될 경우에는 이렇게 도치를 시키기도 하고 또 분사구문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의 이 원래 문장은 though it were 이런 문장이었어요. 근데 여기서 though라고 하는 것은 비록 뭐뭐이지만이라는 어떤 양보의 의미를 담은 그러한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이면서 동시에 플러스 가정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although나 though나 의미상으로는 같죠. 비록 뭐뭐이지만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although는 가정절을 갖다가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을 양보로 만들 수는 있지만 어떤 가정을 양보로 만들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though 같은 경우에는 가정을 양보로도 만들 수 있고 또 사실을 양보로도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기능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이 though는 또 부사로, 접속사가 아닌 부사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though가 가정절이면서 동시에 양보의 의미를 담은 그러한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though가 생략이 돼서 뒤에 있는 비동사가 이 주어인 it 앞으로 가게 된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록 습관으로부터 오직 나온 것은 아니지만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세미콜론이 이렇게 왔어요. 세미콜론이라고 하는 것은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 연결 접속사 역할을 하는 것인데 뒤에 and를 또 써줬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 세미콜론을 and라고 반드시 생각을 해라. 이러한 의미에서 and를 쓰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연결 접속사 and는 앞에 있는 것과 뒤에 있는 것이 같은 성격의 것을 가진 것끼리 연결시켜 주는 것이 이 연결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연결 접속사 그러면 and, but, or, so 이러한 것들이 되겠죠. 자, 그런데 뒤에 보니까 equally afraid to 이러한 형태의 문장이 왔어요. 자, 여기서 he was 주어가 이제 같기 때문에 생략이 됐는데 요 뒤에 거를 보게 되면 앞에 어느 것과 연결이 되었다는 것을 여러분들은 쉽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요 지금 afraid to와 연결이 된 거겠죠. 그래서 이 and는 afraid to, 그 다음에 요 afraid to 이렇게 연결이 된 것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똑같이 또 이제 걱정을 한다 이거죠. afraid는 걱정하다, 두려워하다, 뭐 이런 의미가 있죠. 자, 근데 to 이하하는 것을 걱정한다. 여기서는 제가 분석을 안 한 이유가 여기와 똑같기 때문에 제가 밑에 분석을 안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run away, 도망가는 거죠. 도망가는 것을 똑같이 걱정을 했다 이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것이 뭐냐면 여기 지금 컴마가 왔는데 이 컴마는 조금 전에 말씀드리다시피 이 앞에 있는 run away, 즉 to부정사 안에 속한 부사절이 아니라 이 afraid, 즉 주절과 요게 이제 주절이 되겠죠. 이 부사절의 주절은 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의 부사절이다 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컴마를 찍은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이 lest should인데 lest should 하게 되면 뭐뭐 하지 않도록이라는 의미를 지닌 그러한 부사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lest라고 하는 것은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습니다. 이 lest는. 그래서 이 lest should는 so that should not 동사 원형 이것과 똑같죠. 그 다음에 또 이거를 구로 만들게 되면 so as not to 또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lest he should를 so as not to be thought a coward 이렇게 표현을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그가 생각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coward, 겁쟁이로 생각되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도망가는 것을 두려워하기도 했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똑같이니까 두려워하기도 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또 주변에 여러분들에게 제 TV, 즉 심층 영문법 곽 교수TV 꼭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